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애버라스 커뮤니티 데이를 맞이하여 주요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애버라스 복각 커뮤니티 데이는 1월 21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운이 좋으면 4% 확률로 색이 다른 애버라스를 만날 수 있으며 레벨 30 이상의 트레이너가 애버라스의 타입인 땅 바위에 해당되는 맑음, 약간 구름 날씨 부스트를 받았을 때 애버라스를 잡으면 최대 레벨 35의 애버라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경험치 3배 보너스를 받을 수 있으며 경험치를 2배로 올려주는 행운의 알을 사용할 경우 최대 6배까지 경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향로와 루어 모듈의 지속시간이 3시간으로 지속되며 스냅샷을 통해 최대 5마리의 애버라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커뮤니티 데이를 통해 데기라스를 마기라스로 진화시키면 떨어뜨리기 평타를 배울 수 있으며 떨어뜨리기는 바위 평타 중 최상위 수준의 평타입니다. 떨어뜨리기는 이벤트가 시작되는 오후 2시부터 이벤트 종료 2시간 뒤인 7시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애버라스의 타입인 땅, 바위 타입에 해당되는 메가 포켓몬인 메가 대짱이, 메가 강철톤 그리고 메가 프테라를 메가 진화 상태로 유지하면 애버라스를 잡았을 때 사탕을 하나 더 추가로 받을 수 있으며 엑스라지 사탕을 받을 확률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벤트 기간 유료로 구매한 스페셜 리서치가 있다면 스페셜 리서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며 해당 이벤트 내용을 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노란색으로 체크한 부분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캡처해서 이벤트 도중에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특별한 기술을 배운 마기라스의 고배틀리그와 레이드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한 기술을 배운 마기라스의 고배틀리그 순위는 마스터리그에서 가장 유의미한 순위를 기록하고 있으나 실제로 자주 사용되는 포켓몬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레이드 티어를 확인하면 바위 타입에서 그림자 마기라스가 1tier, 일반이 1.5tier입니다. 거대코뿌리와 램펄드가 없는 분은 이번 커뮤니티 데이를 통해 바위 타입 딜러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악타입 역시 그림자가 1tier, 일반이 1.5tier로 삼삼드레, 다크라이 등의 포켓몬이 없을 경우 악타입 딜러로 추천드립니다. 또한 마기라스는 메가 진화인 메가 마기라스가 있으니 추후 메가 마기라스가 바위, 악타입 최상위권에 오르는 순간을 위해 바위, 악타입 모두 좋은 개체를 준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